성형수술 후기의 문제점은요, 그 후기를 읽은 사람이 그 병원에서 수술했을 때 그거와 같은 결과가 나오느냐의 문제인 겁니다. 그러니까 수술 후기가 잘 됐으면 그거를 읽고 내가 그 병원을 가면 나도 잘 될 것인가? 성형수술은 그렇지 않습니다. 저의 경우에는 특히 그렇죠. 저는 제가 수술이 잘 된 환자분을 보고 다른 환자가 오셔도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려요. 저는 최선을 다해서 수술을 할 거지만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의 환자분들은 불만이 생길 수 있고 그것을 제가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려요. 때로는 수술 후기에 보면 나는 아무개 병원에서 수술 망쳤다. 그러면 그 병원에 간 모든 환자가 수술을 망쳤는데 아직도 그렇게 병원이 운영되고 있을까요? 그렇지 않다는 거죠. 본인이 그 병원에서 수술이 잘못되어서 그 잘못된 내용을 공지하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병원의 전체적인 수술 결과를 그것으로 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이것이 수술 후기에 어떻게 보면 진실이라고 저는 봐요. 그러니까 아, 이게 잘 된 사람도 있구나. 또 어떤 사람은 아, 이 병원에서는 이 사람이 수술이 잘못돼서 불만이 있구나. 그 정도로 판단하셔야지 수술 후기가 그 병원의 모든 결과를 다 대변하는 것으로 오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. 어, 저희 병원은 어, 제가 수술 후기를 이렇게 말씀드리거나 뭐 기록으로 남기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내가 한 사람 수술했는데 수술이 너무 잘 됐어요. 그러면 환자분도 너무 만족하고, 그렇다고 해서 그 결과를 다음번 상담 온 사람한테 어떻게 보여주냐는 겁니다. 당신도 이렇게 잘 될 거라고 내가 어떻게 얘기하냐는 겁니다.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. 그것이 성형수술의, 제가 하는 성형수술의 현실입니다. 물론 저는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결과를 드리고 싶죠. 하지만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의 환자분들은 오늘도 불만을 가지고 계시는 게 저희 윤앤정성형외과의 현실입니다. 그런 불만을 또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